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저희가 코로나, 이 망할 코로나 때문에 지금 2.5단계로 올라서 가지고 매장이 거의 다 문을 닫았습니다. 서울 경기권에 저희 매장이 많기 때문에 문을 다 닫았고, 그나마 지금 아직 운영을 하고 있는 매장이 천안에 두 군데가 있어가지고 뭘 할까 생각을 해보다가 저희 이제 프로님들 어떤 워크샵에서 캠프를 좀 가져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일부터 진행을 할 건데, 그러다 보니까 혹시 이제 천안 근처에 계시거나 이런 분들 중에 저한테 이제 뭐 골린이에요, 골프 처음 배웠어요, 1년 됐는데 뭐 10년 됐는데 잘 안 돼요, 막 이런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혹시 천안 근교에 계시거나 아니면 천안 쪽으로 오실 수 있는 분이 계시면 신청자를 저희가 이제 많이는 못하고 적당한 숫자를 선정을 해가지고 원포인트 레슨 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리 프로님들의, 소속 프로님들의 뭐 레슨 하시는 방법이라든지 좀 특이한 재미있는 레슨 방법들 이런 것들을 좀 오픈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선보이고 우리 또 프로님들끼리 어떤, 예, 이렇게 배울 것도 배우고 그러죠. 예, 그런 방법으로 자연스럽게 진행할 생각입니다.
예, 그래서 관심 있으신 구독자분은 저한테 메일을 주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댓글을 달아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메일로 연락처와 이거 시간 이런 것들을 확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알려주시면은 저희가 시간을 확정을 해서 다시 연락을 드리고 다음 프로님을 배정을 해가지고 원포인트를 한번 잡아보는 이제 그런 시간을 가질 예정이고, 그리고 이제 저한테 이제 뭐 메일도 많이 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셨는데 뭐 연습장 창업이라든지 뭐 스크린 연습장 창업이라든지 그런 것들, 근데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 좀 잘 안 된다 이런 글들도 많이 달아주셔서 뭐 그런 분들 궁금하신 분들 있으면 또 마찬가지로 방문하셔서 제가 직접 뭐 상담할 수 있는 거 상담해드리고 솔루션 드릴 수 있는 거 드리고 같이 고민하고 같이 뭐 방법을 찾을 수 있으면 찾아보고 이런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하니까 마찬가지로 메일에 연락처와 이메일 주소 이렇게 남겨줘서 나는 이제 어떤 내용을 뭐 얘기를 좀 해보고 싶다, 상담을 하고 싶다라고 알려주시면 저희가 마찬가지로 연락을 드려서 시간을 잡아서 한번 좋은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리하면 두 가지입니다. 내 골프 원포인트 레슨을 좀 받아보고 싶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장비도 서울에서 들고 내려갈 거예요. 지금 제 영상에 있었던 뭐 gc쿼드 뭐 센서라든지 어차피 지금 강남이 영업을 못하기 때문에 그 장비도 들고 내려갈 거고, 뭐 원포인트도 괜찮고, 클럽 피팅, 내 이 채가 나한테 잘 맞는지 안 맞는지 나 잘 모르겠다. 그리고 나 독학 골프 하고 있는데 너무 힘들다, 나 골린인데 좀 뭐 받아보고 싶다, 다 좋습니다. 그래서 내용만 명확하게 주셔가지고 연락처와 이메일 남겨주시고, 또는 지금 연습장을 오픈을 하고 싶다, 아니면 하고 있는데 잘 안 된다, 무슨 문제인지 나 잘 모르겠다, 그리고 고민이 많다, 다 좋습니다. 그 내용도 적어서 주시면은 저희가 정리를 해서 다시 연락을 드려서 시간 잡아서, 자, 장소는 지금 천안 불당, 이제 신불당이죠. 신불당의 아르떼보엠이라는 그 건물 안에 있는 스마트 골프 카운티에서 진행을 할 예정이니 그거 확인하시고 메일이나 댓글 주시면은 저희가 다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짧습니다. 지금 당장 내일부터 시작할 거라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진행할 예정이고, 내일과 모레, 그죠?
네,
10일과 11일 10시부터 5시까지 그렇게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메일이나 댓글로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코로나 이슈가 있기 때문에 많은 인원을 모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프로님들하고 안분을 해서 간격을 띄어서 진행을 할 거니까 뭐 참고하셔서 원하시는 분들은 너무 먼 데서 이렇게 그걸 오시려고 <laughs> 신청하시지 마시고요. 뭐 내가 천안 근처에 있다라든지 아니면 그래도 뭐 천안에 볼 일이 있다 이런 분들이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체육시설이 다 문을 닫아가지고 뭐 너나 할 거 없이 다 힘든 그런 상황에 있는데 다 좀 힘내셨으면 좋겠고, 뭐 어떻게 돌파구를 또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마음에 저희가 이런 이벤트를 한번 기획을 해봤습니다. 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제가 사실 뭐 전업 유튜버는 아니기 때문에 이 콘텐츠 때문에 사실 고민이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요거를 신청을 하셔서 만약에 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뭐 얼굴이 나오면 안 되면 모자이크 처리해드리겠습니다. 그 대신에 촬영에 동의는 해주셔야 저희가 이거 가지고서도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콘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니까 이건 저희가 기획한 게 아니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어떤 고민, 나는 이게 고민이야, 이런 것들을 좀 정리를 해서 티칭을 하고 레슨을 해서 그게 좀 고쳐지는 과정, 뭐 그런 것들을 영상으로 하나 한 꼭지씩 이렇게 만들어 볼 생각이니까 지원하시는 분들은 나는 영상을 쓰면 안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지원을 하시면 안 됩니다. 하다못해 나는 얼굴 모자이크 해주세요 하는 분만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영상이 다른 골린이들한테, 이제 골프를 시작하는 독학 골퍼들한테 도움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지금 기획한 어떤 이벤트이기 때문에 네, 그 부분은 협조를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